수정과랑 우유랑 섞으면 어떻게 될까요? 오늘 날이 너무 더워서 수정과를 샀는데 갑자기 우유에 카푸치노를 해 먹어보고 싶은 거예요. 수정과랑 우유를 섞어서 시나몬 가루를 뿌려서 먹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었어요. 꼭 한번 해 먹어보세요. 수정과랑 우유랑 섞으면 어떻게 될까요? 오늘 날이 너무 더워서 수정과를 샀는데 갑자기 우유에 카푸치노를 해 먹어보고 싶은 거예요. 수정과랑 우유를 섞어서 시나몬 가루를 뿌려서 먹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었어요. 꼭 한번 해 먹어보세요. 수정과랑 우유랑 섞으면